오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 오늘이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 교회 라오디게아에 주신 말씀인데요. 특징은 책망만 받은 교회다 하는 겁니다. 일곱 교회 중에 가장 치명적인 그런 책망을 세 가지나 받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이제 약속을 받았는데, 칭찬도 격려도 없고 책망만 받은 교회. 그런데 바로 앞에 어제 말씀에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았잖아요. 진리를 지켰고 그 진리가 또 전해져서 대적자들이 소수라도 너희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진리를 지키고 진리를 끝까지 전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계속 나가야 되는데 이게 꺾어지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 종말의 현상이 바로 이거예요. 종교개혁이 이루어지고 정말 신나게 복음이 사람들에게 깊이 깨우쳐졌고 온 세계로 전파됐는데 이게 꺾여버렸어요. 지금. 이게 꺾이면 나머지 이 모습은 이 모습밖에 없는 거예요. 라오디게아 모습밖에. 그래서 이것은 이제 마지막 시대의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그것을 그냥 예수님이 그냥 놔버린 말씀이 아니에요. 여기서 반드시 회개하고 다시 열심히 회복되어야 된다. 그 사람들만 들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중요한 말씀의 원리입니다. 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지역의 특성이 아주 오늘 말씀에 많이 녹아 있어요. 그 지역의 특성을 이용해서 교훈을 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 라오디게아는 이 교통의 요충지이기 때문에 이 금융거래가 활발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모직물이 아주 발달한 공업도시였고, 또 이 안약이 대단히 발달해서 브루기아 안약이라고 하는 그 안약이 아주 그 일대에 유명했고, 또 그 치료를 위한 의학교, 이게 요즘으로 말하면 의대가 거기 세워져 있을 정도였고, 이렇게 매우 경제적으로는 부유한 곳인데 문제는 영적으로 형편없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대비해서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이 지역이 한 가지가 부족한 게 있었는데 물이 부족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 근처에 두 도시에서 물을 공급받는데 성지순례 가보면 이 라오디게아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 히에라폴리스라고 하는 옛 도시가 있어요. 거기에서는 이 파묵갈레라고 하는 온천수가 나와가지고 그 성지순례 가신 분들은 기억날 거예요. 높은 지대에 그냥 노천에서 이렇게 온수가 흘러서 막 내려가서 아주 그 흰 그 바위처럼 이렇게 그 물이 지금도 이렇게 발을 담궈 보면 아주 뜨끈뜨끈한 물이 지금도 계속 흐르고 있는데, 또 그거와 상대적으로 반대쪽에서 골로새라는 곳이 있거든요. 골로새 교회가 있던 그곳에서는 또 아주 찬 물이 흘러요. 용케도 이 두 물이 이 라오디게아로 이렇게 흐르게 해놨어요. 그러면 그 물이 어떨 것 같아요? 뜨거운 물과 찬물이 같이 합류하면 미지근해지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오늘 본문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뭐라고 소개했냐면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고 하나님 창조의 근본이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멘이라는 말은 이 히브리 이 알파벳의 알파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알파와 또 오메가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시작이시고 끝이신 주님, 그 모든 과정에 또 충성과 그 참된 증인으로서의 사역을 완성시키신 분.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그 창조의 근본과 동일하신 분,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그 시작부터 끝까지를 구원을 위해서 사역을 완수해 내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다 준비가 됐는데 정작 사람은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이 마지막 시대에 구원이 완료가 돼서 이제 예수님만 내려오시면 끝인데 사람은 준비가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걸 세 가지로 지적하셨어요. 첫째, 15절 16절에 보면 신앙생활이 미지근하다고 책망하셨다 하는 거예요. 내 행위를 아노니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찬 게 좋다, 뜨거운 게 좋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 말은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그러 미지근하다는 건데, 이거는 사람들이 물을 마실 때 대개 더우면 찬물 먹고 추우면 뜨거운 물 먹어야 풀리잖아요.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싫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보실 때 우리들의 신앙의 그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세상과 신앙생활이 완전히 뒤섞여 가지고 이런 상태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히에로폴리스와 그 까묵갈레 온천수와 골로새에서 흐르는 찬물이 합류되어 들어가는 라오디게아 지역처럼 너희들 신앙생활도 그따위로 하고 있다. 그런 책망이에요. 그래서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 내가 그렇지 않으면 내 입에서 토해낼 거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이와 같이 신앙생활은 이중성을 갖게 되면은 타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생활이 너무 부유해가지고 모자란 게 없다 보니까 자신들에 대해서 이제 완전히 그 습관화가 돼가지고 세상을 즐기는 것과 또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아주 적당하게 배분이 돼서 그걸 넘나들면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 바로 진리와 성령을 소멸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리가 살아있고 성령의 그 감동이 살아있는 사람은 신앙의 노선이 분명해요. 근데 그게 약화되고 세속에 또 깊이 관여를 하기 시작하면 영성이 죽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를 병행하려고 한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는 17절부터 19절까지 보면 영안이 어두워졌다고 책망하셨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감각이 이제 둔해서 분별력이 사라졌는데, 나는 부자다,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스스로 나는 복되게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 갖췄다는 거죠. 세상적인 것도 갖추고 영적인 것도 갖췄다, 이렇게 스스로 자만하고 사는데 실상은 너의 영이 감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의 영적인 모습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또 가난하고 눈이 멀어버렸고 벌거벗었다. 그러면 이게 육체적으로 그런 사람이라면 이거는 정신 나간 사람 아니에요? 자기 모습이 벌거벗었고 눈도 멀었고 가난하고 가련하고 곤고하고 이런데, 아우 나는 온갖 것 다 치장하고 너무 멋있게 살고 있어, 이런 사람이라면 정신이 온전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너의 영이 지금 온전하지 않다. 영을 들여다보지를 못한다. 영안이 어두워졌다. 그런 말이에요. 그럴 때에는 바로 우리의 영혼에 갈급함이 있어야 되는데 이 갈급함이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요 정도 하면 좋게, 더 나가는 거는 지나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뭔가 과하게 이렇게 너무 신앙에 집착해서 살면 안 돼. 이렇게 균형, 밸런스를 맞추고 살아야 돼. 이게 사탄이 주는 음성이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야 가장 적당하거든요. 세상도 즐기고 잠깐씩 좀 경건도 한 번씩 느끼고 그 정도로만 이렇게 균형 맞춰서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미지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그랬어요. 이게 비유법인데 말하자면 이게 책망하는 법이에요. 너 빨리 연단된 금을 좀 빨리 사서 모아. 진짜 금을 사라는 겁니까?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연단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소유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간접적으로 때리는 거예요. 너 빨리 순금 빨리 사 모아야 되잖아. 그거는 진짜 연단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너에게 빨리 되찾아줘야 된다. 그거예요. 세상 금만 모으려고 하지 말고. 또 <clears throat> 뭐라고 그랬어요?
거룩한 흰 옷을 입어라. 그래서 벌거벗은 수치를 감춰라 그랬는데 이 말도 지금 비유법이에요. 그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 양모가 발달해가지고 특히 유행하는 검은 양털, 가공된 검은 양털이 아주 유명했대요. 그 지역에. 거기에 여행을 오면 이 검은 양모로 만든 외투를 사가지고 가는 게 아주 유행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반대로 너는 흰 옷을 입어라. 그건 뭐예요? 세상에서 유행 타고 값비싸고 멋지다고 하는 그 사치에 눈은 활짝 뜨여져 있는데 너의 영혼의 수치를 감출 수 있는 흰 옷은 입을 생각을 못하고 있구나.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벌거벗은 수치를 감춰라. 그 사람들이 벌거벗고 다닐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온갖 사치를 하고 다녔는데 영혼이 벌거벗었다는 거예요. 바로 죄로 인해서 온갖 수치가 가득한 모습을 못 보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 너는 안약을 사서 발라라 그랬잖아요. 그 지역에서도 그렇게 유명한 그 안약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 눈 아플 때 막 재빨리 가서 그 유명한 안약 사서 바르잖아. 너의 영혼의 병든 눈도 빨리 치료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지금 다 책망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 사람들이 육적인 애용을 하고 있는 그 좋은 것들만 취하지 말고 그와 같이 너의 영혼도 다시 치료할 수 있도록 그것에 마음을 쏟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라 그랬어요. 이 회개라는 단어는 이 메타노에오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함께 깨닫는다 그 말이에요. 메타, 함께, 노에오, 깨닫는다. 누구와 함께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마음과 내 마음이 같이 깨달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회개예요. 하나님 마음에서 내 마음이 너무 멀어져 있거든. 너무 다르거든. 예수님과 함께 살기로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지금 예수님하고 우리 생각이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예수님 마음으로 함께 돌아와야 돼. 이 깨달음이 회개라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회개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 기준에서 내가 벗어난 것을 다시 돌이키는 게 회개. 그리고 열심을 내라 그랬어요. 이 열심이라는 말은 제로스라는 말인데 이게 끓는다라고 하는 제오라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네 마음이 다시 끓어올라야 돼. 네 마음이 죽어버렸어. 네 마음이 착 가라앉아가지고 아무 의욕이 없어.
다시 열정이 솟아나도록 해라, 그 뜻이에요. 이와 같이 우리의 영안이 어두워지면 신앙생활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속과 섞여가지고 미지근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의 세 번째, 이제 근본적으로 20절에 마음의 문이 닫혔다. 그게 근본적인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가실 구멍이 없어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예수님은 우리 문 밖에 서 있다는 거예요. 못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문이 닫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신앙생활은 형식이고 마음의 문은 영적으로 닫혀 있다는 거예요. 두드리노니, 서서 두드리노니 그랬어요. 계속 우리 가까이에 진리와 성령은 우리를 다시 일깨우려고 계속 들려집니다. 계속 역사하고 있어요. 우리가 마음이 닫혀서 안 열리는 것뿐이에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영음이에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성령으로 또는 여러 가지 사람들의 그 권면과 상황 속에서 영음이 있어요. 우리에게 계속 노크합니다. 그거 안 들으면 반드시 징계가 와요. 오늘 본문에도 그랬죠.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하고 징계하는 거다. 책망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계속 노크가 오다가 안 되면 이제 삶 속에서 징계로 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증거예요. 하나님 버리시면 징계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문을 열고 들어가서 예수님이 우리와 더불어 먹고 싶다 그랬어요. 이게 영적인 교제죠. 이게 마음에 주님이 항상 계신 게 느껴져야 돼요. 주의 말씀이 살아나야 되고 주의 성령이 나를 깨우쳐 주시는 이 능력이 느껴져야 돼요. 그게 안 느껴지면 마음 문이 닫히고 있는 거예요. 이게 종말의 현상입니다. 세상과 섞여서 적당하게 사는 게 최고다. 그 다음에 영이 감겨서 세상적인 것은 굉장히 밝게 보고 내 영혼은 벌거벗고 죄로 인해 수치가 쌓이는데도 몰라보고 마음 문을 딱 닫아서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내 멋대로 살면서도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으로 자화자찬하고, 이게 종말의 현상이에요.
그래서 끝으로 네 번째 21절 22절에 약속을 주셨는데 이기는 자는 천국 보좌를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 깨우치고 극복하고 미지근한 신앙도 극복하고 영안이 어두워진 것도 극복하고 마음의 문이 닫힌 것도 극복해서 제대로 진리를 모시고 성령께 순종하면서 주님과 영적 교제가 살아나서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면 이길 수 있다. 그러면 천국 보좌를 네게 주리라 그랬어요. 너무 깜짝 놀랄 말씀이에요. 여기 두 가지 보좌 말씀에서 내 보좌 그리고 아버지의 보좌 그랬거든요. 아니 우리가 뭐라고 예수님의 보좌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말은 강조법이에요. 우리를 형편없다고 하셔놓고 이기면 내 보좌에 앉게 하리라. 내가 내 아버지의 보좌에 앉은 것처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신분이 변화된다기보다는 그 영광에 참여시켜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마태복음 19장 28절에도 그런 약속하셨어요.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12 지파를 심판하리라. 내 이름을 위하여 집과 형제와 자매와 부모와 자식과 전토를 벌인 자 여러 배를 그 나라에서 받을 것이며 영생을 상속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국이 우리의 최종 목표가 되는데 주를 위해서 이 땅에서 헌신하고 때로는 희생이 되고 순교가 되었을 때 그 나라의 그 영광을 이렇게 주겠다 그랬고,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심판하겠다라는 말이 뭐냐면 그것은 예표의 시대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제자를 삼고 우리에게 주신 사역은 이건 바로 본체의 사역이에요. 하늘나라에 가서 세례 요한이 이 땅에서 그보다 큰 사람이 없어도 하늘나라에서는 그 사람이 가장 작은 자라고 했으니까 예수의 제자가 되고 예수의 복음 진리와 예수의 성령을 받고 이 땅에서 충성을 한 사람의 그 영광이 어떤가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고 예수 믿는다면 이런 식으로 살진 않는단 말이에요. 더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영안을 크게 뜨고 세속과 영성을 분리할 줄 아는 이런 신실한 신앙생활 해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